안녕하십니까. 사월 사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깊이 만나시고 주님을 깊이 느끼시고 늘 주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시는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우선순위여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평범하지만 그러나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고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자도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본문이죠. 워낙에 은혜 이런 말이 많다 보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냥 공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분명 우리 구원은 값없이 주어진 게 맞죠. 하지만 신앙생활이 그렇다고 해서 공짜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 본문에서 말이죠. 나는 유대인이니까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처럼 신앙인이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절대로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유대교를 떠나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 교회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와 마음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신데요. 예수님의 제자는 그냥 따라다니기만 하면 되는 정도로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유대교는 태어날 때부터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칭해지고 당연히 구원받는다는 식으로 가르쳤을지 몰라도 새로운 하나님 나라에서는, 즉 교회에서는 그냥 그 안에 머물기만 하면 당연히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의 이야기를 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새 시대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것을 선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제자의 삶이란 어떠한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부분이죠. 그리고 그 부분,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부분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나름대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는 메시지가 세 군데가 존재해요. 그것도 첫 부분과 끝 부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어가고 있는 이 본문입니다. 구 장 오십칠 절에서부터 육십이 절까지 내용인데요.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를 따르리다 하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아버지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하니까 죽은 자들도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해라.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하니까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했었죠. 이것이 처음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길 첫 부분에 있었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여기 나타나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보시면 또 그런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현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버릴 수 있는 헌신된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라는 메시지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긴 길단락 가운데 처음과 중간과 끝을 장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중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만큼 누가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되어 있느냐를 점검해 보라는 가르침을 굉장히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나오신 모양입니다. 배경은 바뀌었고요. 예수님과 함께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갑니다. 그런데 제자가 아니라 무리죠. 헌신되기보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혜택을 얻을까 하여 따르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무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가르치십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더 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더 중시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네 목숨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요, 하나님의 나라다. 이 사실에 대해서 확고한 마음가짐이 없는 자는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다고 가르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높은 건물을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큰 건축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임금을 두 비유로 제시하시는 겁니다. 부를 사용하고 있는 것은 역시 증인, 확고함, 이거는 절대로 양보할 수 있는 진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이겠죠. 건축을 하다가 그것이 준공이 되지 않고 기초만 닦고 능히 이루지 못하게 되면 어떤 모습이 되느냐? 사실 오늘 첫 페이지 사진이 그런 거였죠. 이렇게 풀만 가득해지고 건물이 올라가지 않음으로 인해서 매우 흉물스럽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한 대적을 못할 것 같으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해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는 거죠. 최악의 상황으로 떨어지고 마는 거 아닙니까? 큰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돈도 좀 부족하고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가능할까? 이러고 있는데 뭐 한번 해보지 뭐. 이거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데 전쟁? 까짓 거 한번 해보지 뭐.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돼요. 즉 예수님은 지금 이 두 비유를 통해서 나를 따라오고 싶어? 처음부터 못할 것 같으면 따라올 생각하지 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어떠한 희생을 치른다 하더라도, 어떤 대가를 치른다 하더라도 주님을 따르겠다는 결단이 없다면 예수님 따르겠다고 말하는 어리석은 태도를 보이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거죠. 이런 태도는요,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유대교 같은 종교에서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나는 유대인이었고 원래부터 하나님의 백성이었다. 그러니까 그것이 인생의 기득권이 되어버리고 내 존재의 정체성 자체가 되어버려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 내가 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내 목숨을 걸어야 돼? 그런 생각이 들게 되겠죠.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유대교가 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이 나의 기득권, 당연히 원래부터 있는 것, 굳이 그 지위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는 상태, 그랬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내 신앙을 그냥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할 마음을 가져야만 그 신앙이 바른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거죠. 삼십사, 삼십오 절은 조금 해석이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란 말이 있는데요. 이 당시 소금이라는 것은 현대인들이 사용하는 수준으로 잘 정제된 소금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소금이라고 이렇게 사오게 되면 그 안에는 현대인들이 부르는 소금의 성분도 있지만 소금이 아닌 다른 불순물들도 엄청 많이 섞여 있었던 거예요. 특히 많이 섞여 있는 것이 석회. 그러다 보니까 석회하고 소금이 섞여 있는 것을 그 사람들은 그냥 소금이라고 사용했던 거죠. 이 당시에는 소금이 돈 대신으로 사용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하고 좋은 것이었습니다. 소금을 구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샐러리, 월급이라는 말의 어원이 소금에서 나왔죠. 솔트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소금 가지고 월급 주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하고 좋은 것이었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사용하는 소금과는 많이 다르고 거기에 석회 같은 것들이 많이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보관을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좀 습한 곳에, 잘못된 곳에 놔두게 되면 그게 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소금 성분은 물에 녹아서 빠져나가 버리고 석회와 같은 불순물들만 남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답니다. 그게 바로 맛을 잃게 된 소금이죠. 이 맛을 잃는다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가 모라이노거든요. 모라이노 이렇게 쓰는데 이게 어리석게 한다, 어리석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소금이 어리석어진다? 그게 이제 소금이 짜지 않게 됐다. 그 소금 성분은 다 빠져나가고 석회만 남았다. 그런 의미로 전용되어 사용된 건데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가 없어 내버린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제대로 된 헌신을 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해놓고서는 중도 포기하고 그냥 대충 신앙생활 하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는 사람들은 결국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주님을 섬기려면 확실하게 섬겨야지, 만약 그렇지 못하면 뭐 나름 뭐 예배에도 출석하고 예수 믿는다고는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니 뭐 저 사람도 교회 다녀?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오히려 교회가 비난을 받게 되고 교회의 얼굴에, 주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존재가 되고 마는 겁니다. 주일날 예배 시간에만 그리스도인인 분들이 가끔 계시잖아요. 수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 믿기 전이나 믿은 후가 별 차이가 없는 분들도 계시고요. 모태신앙이라면서도 불신자들과 별 다를 바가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저렇게 살려면 교회는 왜 다녀? 그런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죠. 근데 이분들이야말로 정말 최악의 선택을 하신 분들입니다. 차라리 신앙을 버리면 사는 날 동안만이라도 편하고 즐겁게 살 수 있을 텐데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보려다가 모든 것을 잃고 마는 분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전심전력을 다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각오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제가 지금 재산 모두 교회에 바치고 직장생활, 가정생활 포기해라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평범한 일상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 마음을 가지고 내 인생의 선택을 해 나갈 때에 우리는 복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잔치의 떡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세상 반, 하나님 반 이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면, 또는 좀 더 심하게 겉으로 껍데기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속은 전혀 그렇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면요, 정말 쓸데없이 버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신앙에 대해서 진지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최고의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들에 의해서 이 땅의 교회가 바로 서고 세상이 주님을 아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우선에 두고 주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헌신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을 아는 역사가 일어나야만 되겠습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온 땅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역사를 교회를 통해서 일으켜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 진정으로 헌신된 주님의 제자들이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특별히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거가 가깝다 보니 비난과 조소와 저주가 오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그 과정 가운데 주님의 눈에 합당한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이 이 나라를 주님의 뜻에 맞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에서 무엇을 감당해야 할지 주께서 보여주시고 마땅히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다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이 땅을, 이 나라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이곳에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교회가 번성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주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느끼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